가왕 트로피에 키스할 자 누구인가? 대한민국 음악판을 뒤흔들 현역가왕3이 오는 12월 23일 첫 방송을 확정하며 이전 시즌의 영광을 뛰어넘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시즌 1과 시즌 2의 최종 시청률이 각각 순간 최고 18.4%와 15.1%를 기록하며 12주 연속 동시간대 1위를 기록한 명실상부한 국민 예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프로들의 정글이라는 부제와 함께 뮤지컬 top tier부터 1세대 대표 아이돌 팝페라, SM 출신 레전드 가수까지 장르별 top tier 현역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명곡 전쟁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역가왕3의 가장 충격적인 변화는 바로 심사위원 라인업입니다. 현재 경쟁사의 미스트롯사의 심사위원들은 장윤정을 비롯해 선배 마스터들로 구성해 22인의 마스터가 공식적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역가왕3은 현재 MC는 여전히 신동엽으로 하고 심사위원은 설운도를 중심으로 박구윤 별사랑이 확정되었으나 아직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미스트롯4 측은 선배 마스터들로 12명을 채웠습니다. 그러므로 현역가왕3에도 지난 시즌 무대를 뜨겁게 달궜던 현역 참가자들이 심사위원석에 앉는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신선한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과연 현역가왕3을 이끌 심사위원 전략적 구성과 그들의 심사 기준은 무엇일까요? 현역가왕의 심사위원단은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는 대가부터 무대 전략을 꿰뚫는 프로듀서, 그리고 경연의 생리를 가장 잘 아는 전시전, 참가자 출신까지 입체적인 기준으로 구성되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현역가왕3 심사위원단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참가자에서 심사위원으로 변신한 인물들입니다. 이들은 모두 긴장감과 절박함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공감의 심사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심사위원은 어디까지나 예측일 뿐 공식적으로 발표된 점은 없다는 사실이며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현역가왕2의 진정한 주인공이었던 박서진이 시즌 3위 심사위원으로 합류했다는 소식인데요. 그는 무명의 길을 오래 걸었고 부산의 작은 무대부터 결승전까지 스스로 밟아 올라온 살아있는 경륜의 역사입니다. 그는 참가자의 실수를 냉정하게 평가하기보다는 그것을 이겨내려는 태도가 있는지를 보며 사람을 심사합니다. 전유진은 시즌1 당시 10대 가왕으로 재발견되었던 전유진 역시 심사위원으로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 정체성을 대표하는 감성 리더로 기술이나 캐릭터보다는 이 노래가 진짜 내 마음이었는지를 묻는 따뜻한 통찰을 보여줄 것입니다. 주현미는 트로트의 전설이자 장르의 품격을 상징하는 존재로 심사의 마지막 기준선 역할을 설운도와 함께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기술을 넘어서 노래 안의 삶이 있었는지를 물으며 참가자들의 음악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조언을 줄 것입니다. 역대 시즌에도 마스터로 출연하며 뼈와 살이 되는 조언을 제공했습니다.
진해성 현역가왕 2에서 2위를 차지했으며 정통 트롯 기술의 상징이며 호흡, 음정 꺾기 등 트로트의 기술적 기본을 냉정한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거의 존재는 심사위원단의 기술적 신뢰축을 세워줍니다. 신승태 국악과 트로트 세계를 경험한 그는 전통과 현대의 뿌리를 꿰뚫었습니다. 무대가 화려해지고 복잡해질 때 트로트의 근본인 정서적 골격을 되찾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시즌 심사위원단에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를 하나의 작품으로 해석하는 전략가들이 다수 포함되어 음악적 품질의 향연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난 미스터트롯 3시즌에 마스터로 합류했던 영탁님이 이번에는 현역가왕이 마스터로 합류한다는 소식인데요. 참인지 두고 볼 일이지만 영탁 그는 가수, 작곡가, 기획자를 겸하는 무대의 전략가입니다. 프로듀서의 눈으로 무대 흐름과 구조를 읽어내는 독해자이며 참가자들에게 보이지 않는 무대 코치가 되어줄 것입니다. 손태진 성악을 기반으로 예술성과 대중성을 겸비한 품격의 상징입니다. 그는 기술이 감정을 지탱하는지를 냉정하게 분석하며 음악적 품질의 향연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에녹 클래식 뮤지컬 등 장르를 넘나드는 스토리텔링형 보컬리스트입니다. 그는 무대 전체의 메시지를 한 줄의 연극처럼 해석하며 감정의 설득력과 예술성까지 심사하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지금 현재 장민호가 미스트롯 3 마스터로 출연하여 녹화를 진행했는데 현역가왕 3의 마스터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것도 두고 볼 일입니다. 장민호 아이돌 발라드 트로트 이력을 가진 균형의 심사자이자 멘토입니다. 그는 기교가 아닌 버틸 수 있는 사람인지를 심사하며 참가자들의 생존과 그들이 버텨온 시간을 높이 평가합니다. 이미 강문경은 MBN 무명전설의 마스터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현역가왕 3회도 함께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문경은 화려한 기교 대신 노래 속 침묵과 떨림을 듣는 공감형 심사자입니다. 그는 기술보다 진심이 담겨있는 지혜에 초점을 맞추며 가장 따뜻한 시선으로 참가자의 내면에 스며드는 역할을 합니다. 현역가왕3은 트로트 톱7을 선발했던 과거와 달리 대한민국 장르별 top tier 현역 가수들이 총출동하여 태극마크를 향한 치열한 싸움을 펼치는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음악 예능입니다. 이번 시즌은 글로벌 K 현역 퀸 선발이라는 목표하에 다양한 장르와 경험을 갖춘 여성 출연자들로 채워질 예정이며 심사위원 구성 역시 이 목표에 완벽히 부합합니다. 경연을 직접 겪어본 참가자 출신 심사위원들이 공감 능력, 설운도와 주현미로 대표되는 트로트 정통성의 기준, 그리고 영탁, 손태진, 에녹 등 프로듀싱과 예술적 해석 능력을 갖춘 전문가들의 냉철한 분석이 합쳐져 퀄이 다른 대한민국 top tier 여가수들이 벌이는 명곡 전쟁을 객관적이고 깊이 있게 평가할 것입니다. 각기 다른 전문 분야를 가진 심사위원들이 조화롭게 목소리를 내며 단지 높은 음이 아니라 가장 깊은 울림을 가진 글로벌 K-현역 퀸을 탄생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MBN 현역가왕3은 12월 23일 화요일 첫 방송됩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